안녕하십니까, 정재훈입니다. 전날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다우지수와 S&P 오백 지수는 약세로 좀 마무리가 됐고요. 나스닥 시장만 일단 강보합세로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어, 일단 시가는 좀 낮게 출발했는데 그래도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면서 캔들상으로는 좀 양봉의 모습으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특히나 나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뭐 기술주들이 특히나 좀 괜찮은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어요. 뭐 아마존이라든가 아니면 전날 신고가를 기록했었던 엔비디아 뭐 이런 기업들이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 어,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아니면 에이엠디 뭐 이런 기업들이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결국은 반도체 쪽 관련 섹터들, 즉 인공지능 기반형의 종목군들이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 그리고 그 이외에 뭐 헬스케어 쪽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빅데이터, 건강관리 뭐 이런 쪽에 있어서의 섹터들이 좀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됐고요. 상대적으로 좀 약했던 그런 부분들을, 섹터들을 좀 보게 되면 어, 리튬 쪽이 조금 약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 그리고 어, 태양광 쪽도 소폭 좀 조정을 좀 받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시장에 있어서 뭐 큰 폭으로 밀리거나 한 부분들은 아니고 차익 매물이 좀 출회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였었고, 그리고 다가온 부분들이 있죠. 씨피아이가 좀 예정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경계 매물이 좀 출회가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한국 시장 같은 경우도 일단 약세 출발을 좀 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여전히 좀 투심이 좀 악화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전날 같은 경우도 좀 보게 된다라면 시장 자체적으로 보게 되면 그렇게 모양새는 좀 좋지가 않았어요. 갭상승 출발했었죠. 일 퍼센트가 넘는 갭상승 출발을 했다가 종가는 하락세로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고 이십일선을 이탈해버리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결국 이 부분들에 있어서는 뭐 차익 매물에 대한 부분들도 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한 부분들은 씨피아이 좀 대기를 하고 있죠. 어, 그리고 옵션 만기까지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경기의 심리가 좀 나타난다라고 좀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익 매물 같은 경우는 연말에 어, 배당에 대한 부분들, 배당을 노리고 들어온 자금들이 있죠. 보통 이걸 보게 되면 뭐 프로그램 쪽에서 매수가 좀 많이 들어왔잖아요. 근데 이 부분들이 아직까지는 다 출회가 되지는 않았다. 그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씨피아이도 예정이 좀 되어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옵션 만기주도 있기 때문에 경기 심리가 좀 작용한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 부분들은 어닝 시즌이죠. 어닝 시즌에서 실적 발표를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아, 근데 대부분 다 쇼킹한 수준이에요. 어닝 쇼크라는 표현들이 좀 맞을 것 같은데요. 예상치보다 큰 폭으로 하회했습니다. 엘지전자가 그랬고요. 엘지엔솔도 어닝 쇼크 수준이고, 어제 실적 발표한 삼성전자도 쇼크 수준입니다. 예상치보다도 상당히 큰 폭으로 미달한 그런 실적을 보였어요. 결국은 이 부분들이 지수를 끌어내리는 그런 역할을 했다라고 좀 봐도 과언이 아닌가 싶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예상치 범위 내에서 보다도 훨씬 더 큰 폭으로 좀, 음, 실적이 하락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기사에는 어닝 쇼크라는 단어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십삼 년도 사 분기 때를 좀 보게 되면 영업이익이 삼조 칠천억 정도를 좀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삼조 칠천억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지금 사 분기를 좀 보게 되면 상당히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음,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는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결국은 지금 이 상황에서 보게 된다라면, 아, 이조 팔천억 나왔어요. 이조 팔천억. 그러면, 어, 예상치보다도 지금 전망치보다도 지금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어, 미달한 그런 실적이죠. 근데 어닝 쇼크라는 얘기들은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어제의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나니 갭상승 출발했던 주가가 하락세로 좀 마무리가 됐고, 외국인도 일단 매도로 좀 전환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어요. 어, 어찌됐든 실적 발표 어닝 시즌에 좀 들어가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 이 대기업들에 있어서의 실적 이 부분들이 안 좋다라는 부분들, 그러면 이 예상치 부분들이나 실제로 발표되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예상치를 하회하는, 어, 그런 기업들이 좀 제법 많을 것 같고요. 사 분기 같은 경우는 특히나 한국 기업들 같은 경우는 예상치를 하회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상당 부분 좀 있습니다. 상당 부분 좀 있는 그런 상황들이다. 그걸 좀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영향에 따라 주가는 좀 밀려 내려왔다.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뭐 지수에 대한 부분들은 어, 밀려 내려온 그런 상황들이고, 어제도 좀 말씀을 드렸다시피 떠서 출발하게 되면 저항대로 기록할 거니까 추격 매수를 하지 말고 어, 많이 올라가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차익 관점으로 좀 봐도 좋다, 분할 차익 관점으로 봐도 좋다라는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오늘, 오늘 이제 추가적으로 밀린다 그러면 오늘부터는 이제 분할 매수 포인트를 이제 잡아봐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뭐 이천오백오십 선, 뭐 이, 이 학권역에서 좀 매수를 하는 거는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분할 매수 포인트를 잡아가는 그런 전략도 좋아 보인다라고 좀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어, 일단은 좀 더 밀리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매수 관점으로 보자, 그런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들은, 지수가 밀려 내려간다라는 것 자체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라든가 업종 대표주들이 밀릴 가능성이 좀 높잖아요. 이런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니까 걔네들이 밀리니까 지수가 밀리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분할 매수를 포인트를 잡는다라는 얘기는 지수가 여기에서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이 진행이 될 수 있으니까 매수를 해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분할 매수 포인트를 좀 잡아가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만약에 삼성전자를 좀 기준으로 본다라면, 어, 어제 좀 말씀을 드렸다시피 뭐 칠만 오천 원 이하를 좀 노려보고 있습니다. 이십일선 정도 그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요 일단은 매수 타겟으로 좀 들어온 그런 상황들이에요. 근데 저는 조금 더 기다렸다가 요 전고점 권역 있죠? 여기 요 칠만 삼천 원대 초반 권역부터 육십일선 요 자리대까지 진입을 하게 되면 요 부분부터는 분할 매수 포인트를 좀 잡아가기 어, 시작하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칠만 원대 중반 정도대에서는 좀 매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밀려오게 되면 이런 지수들 같은 경우는 분할 매수 포인트를 좀 잡아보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다른 종목군들, 업종군들도 좀 마찬가지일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뭐 이 차 전지 쪽도 마찬가지고요. 이 차 전지, 뭐 반도체, 어, 그리고 뭐 자동차, 뭐 이런 쪽이 대표적으로 시가총액이 좀 많이 포진되어 있죠. 뭐 바이오 쪽도 마찬가지고요. 제약바이오. 이런 쪽에 있던 섹터들의 대표주들 같은 경우는 일단 지수가 밀려 내려오게 된다라면 이런 것들은 뭐 분할 매수 포인트를 좀 잡아도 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즉 대형주를 좀 매수를 한다라는 것 자체는 안정적인 수익이 어, 난다라는 거. 근데 큰 수익은 낼 수가 없는 그런 상황들이죠. 그렇지만 안정을 좀 추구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체로 순환매는 좀 지속이 될 거예요. 순환매는 좀 지속이 될 부분들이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이게 테마성의 종목이에요. 테마성 종목분들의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최근 들어서 뭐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들은 인공지능 쪽이 강하고요. 그리고 뭐 씨엑스엘이라든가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라든가 뭐 이런 기업들이 어, 강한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주고 있고, 그 이외에 좀 보게 되면 뭐 저출산이라든가 아니면 뭐 희토류라든가 에스티오라든가 뭐 이런 기업들이 뭐 순 테마성의 흐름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근데 어, 이런 것들 같은 경우도 일단 변동성에 좀 노출이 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대응이 좀 되시는 분들이 좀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 여기서 이제 좀 주의를 해야 될 부분들은 씨이에스가 이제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시작이 됐죠. 여기서 근데 추격 매수를 하는 부분들은 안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라는 얘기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많이 올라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좀 자제하자, 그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씨이에스뿐만 아니라 요번에 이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라든가 이런 쪽에 있어서의 흐름들이 나올 수 있는 건 갤럭시 이십사의 인공지능 탑재해서 출시가 되죠. 요 전후로 해서 아마 차익은 한번 해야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들 좀 기억을 하고 계셨으면 좀 좋겠고요. 일단 테마성의 좀 흐름들을 보게 된다라면 여전히 좀 순환매가 좀 나올 수 있는데 이게 조금 어렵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빨리빨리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니까, 예를 들어서 보게 되면 어저께 상한가를 들어간 뭐 마크로젠 같은 경우를 좀 보면, 예를 들어서 거래량이 나왔다가 이 평소에 이 거래량을 보게 되면 거래량 자체가 이렇게 크지가 않아요. 크지가 않은 상황이 되다 보니까 어, 건드리질 못하죠. 그러다가 이렇게 움직이는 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그러면 요 종목을 하나를 놓고 보게 된다라면 요걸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한 차례 시세 흐름들이 나왔고 거래량이 급감을 하면서 한 달 반 가까이를 쉬었어요. 그러면서 지지해줄 라인대를 지지를 해주고 있다가 에너지가 뭉쳐져 나오고 난 이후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상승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바꿔서 한 차례 상승을 했던 기업들 중에서 지지 라인대를 좀 지지를 해주고, 그리고 나면서 거래량이 감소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그러한 종목군들을 조금씩 조금씩 한 번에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소량씩 좀 매수를 해 나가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뭐 매, 모아간다?
모아가는 이런 전략을 취하는 게 그나마 초보분들한테는 제일 낫지 않을까 싶어요. 뭐 이런 종목군들을 하는 게 좀 제일 낫지 않을까. 만약에 개별적인 그런 부분들을 좀 보게 된다라면 그렇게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뭐 아가방 컴퍼니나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장대 양봉이 기록을 하고 난 이후에 이런 식으로 이제 따라 들어가게 되면 좀 위험하잖아요. 그죠? 변동성이 좀 커질 수가 있으니까 초보분들은 이런 부분들은 좀 어울리지 않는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이런 걸 볼 거라면 차라리 노부 쪽이나 노부 쪽이나 챗지피티과 이쪽에 있어서도 순환매가 좀 나올 수가 있어요. 순환매가 좀 나올 수가 있으니까 못 올라가 있는 애들, 지지라인 잘 지지가 되고 있는 애들, 그런 애들 일단 분할로 좀 매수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분할로 좀 매수를 해서 요걸로 수익을 좀 적지, 적더라도 수익을 내는 그런 전략이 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지니까 요 점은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좀 좋겠습니다. 어저께 시장이 좀 제법 많이 밀렸어요. 아니, 밀린 게 아니라 큰 폭으로 밀리진 않았는데 체감은 그렇게 썩 좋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오늘 이제 추가적으로 밀리면 오늘부터는 매수 들어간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되면 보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 일단 바닥 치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좀 더 보유를 해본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매일 영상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음, 관심 종목이나 관심 섹터 이런 것들 좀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